부산 교통편 너무 어렵습니다. 대구에서 부산으로 여행 갔는데 기억에 오래 남기고 싶어가지고 기차를 타고 대중교통으로 가는데 지하철이 너무 어렵다고? 카드가 없어서 그런가? 나도 잘 모르겠다. 난 그냥 띡! 학생입니다! <laughs> 이러면 잡혀가겠죠. 사실 바보같이 길거리에서 삐라님 만나길 기대하고 갔던. 왜? <laughs> 어, 이거 상상하니까 좀 귀엽네. 음. 아, 요즘 비 와가지고 밖에 못 나가. 아, 그리고 어제, 오늘은 더더욱 못 나갔죠. 오늘 완전 그 머리 떡져가지고 머리에서 막 기름, 기름이 흐르는 거죠. 나만 이런 생각하는 거 아니잖아. 서울 가서 연예인 만나가 기대하고 가는 사람 많으니까. 어, 진짜요? 나는 뭐 연예인 뭐 좋아하는 사람이 특별히 없어서 그런가. 음. 근데 나는 나도 이제 돌아다닐 때 혹시나 좀 그런 게 있지. 아, 이거 아는 사, 아는 척 하는 사람 있을 것 같은데. 없어요, 근데. 대헷. 와, 그거 안 아프나? 난 이거 사랑니 진짜 난 못 빼겠어요. 이거 난 사람 죽일 것 같아가지고. 난 처음에 어릴 때는 사랑니 뭐 뽑는 거 사람들 많이 하길래 아우 당연하고 뭐 그, 그냥 그렇겠지 했는데. 아니, 아, 아프나? 마취하면은 안 아프지 않나 근데? 마취 풀리고 아픈 건 상관없는데 마취 그 수술하는 도중에 아프고 그런 건 난 진짜 고통스러워 죽을 것 같아. 음. 마취 풀릴 때 아픈 거는 그래도 막 버틸만 하지 않나요? 아 하면서 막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야 이거? 일주일 동안 아프다고요? 어. 치과도 한번 가야 되는데 네. 사실 사랑니 그러니까 내가 왜 요즘에 치, 계속 아버지가 물어보거든요. 니 뭐 한 요즘에 치과 한번 가야 되는 거 아이가? 뭐 스케일링도 하고 뭐 점검 한번 가러 가야지 안 간지 오래됐는데 말하면은 아 막 괜찮다고 막 요즘에 양치질 막 잘하는데 뭐 말라갑니까 이런. 사실 내가 왜 왜 안 가냐면은 괜히 가서 막 점검한다고 그래 지금처럼 엑스레이 찍더라고 맨날. 어? 사랑니가 있네요? 이러면서 <laughs> 사랑니 빼야 되니까. 아니 근데 거기 가서 내가 아유 괜찮아요 안 빼도 돼요 이 말은 뭐 못 하잖아요. 대헷. 삐라님 방송 본다고 늦게 잠드는데 몸이 적응해버렸는지 이제는 삐라님 방송을 다 안 보고 저겨 자려 하면 잠이 안 오는 병에 걸렸습니다. 책임지세요 삐라님. 내가 그 채널을 하나를 따로 파야겠어. 에이에스, 에이에스엠알 채널. 예, 에이에스엠알 삐라의 예, 에이에스엠알 채널 예, 해가지고 에이에스엠알. 오늘의 에이에스엠알입니다. 오늘은 어떤 걸 준비했냐면요. 물을 마시려고 해요. Kirkland Natural Mineral Water. Water water. 영 점 오 리터. 와우. 마셔볼까요? 아, 정말 시원해요. 아, 헐, 물 먹는 소리까지도 섹시해요. <laughs> 미치겠. 구독, 좋아요. <laughs>